광고 스킵 안 하셨죠? 광고는 끝까지 봐주세요. 블랙홀 타로점이 곧 개인 유료 상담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구독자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블랙홀입니다. 오늘은 2019년도 띠별 2월달 종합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월달 범띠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범띠 연애운은 어떨까요? 2월달에 범띠 분들의 연애운이 굉장히 좋은 운이라고 보여지세요. 연인이 있는 분이라면은 2월에는 그분하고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서 이 사람이라면 둘이 관계에 있어서 연인보다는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어떤 결혼이라던가 뭔가 이런 걸 꿈꾸면서 진행이 좀 오갈 수가 있고요. 서로 간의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얘기하면서 굉장히 좀 안정적인 관계에 대해서 점점점 좋은 운으로 흘러간다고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본인이 이제 상반기에는 이분하고 굉장히 잘 되기 바라면서 점점점 이제 행복하다 이런 느낌이 있지만 욕심이 또 생긴다고도 보여지세요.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 사람보다 조금 더 한 단계 더 조건 좋은 사람 있지 않을까, 약간은 좀 곁눈질을 한다거나 변덕을 부린다거나 살짝 유혹에 흔들린다거나 이럴 수 있는데, 마음으로는 그런 마음 먹고 있다 하더라도 행동으로 옮긴다거나 이럴 것 같지는 않으세요. 근데 카드를 봤을 때는 그 상대방은 본인만 바라보고 있고 본인이 살짝 곁눈질만 하지 않는다면은 이 관계는 좋은 관계로 안정적인 관계로 유지가 된다고 보여지시고요. 애인이 없는 분이라면은 2월 상반기에 정말 첫눈에 반하는, 어떻게 보면 내가 꿈꿔왔던 백마탄 왕자님, 이런 어떤 이상적인 남자, 이상적인 여자, 이런 어떤 상대를 만나게 되는 운이라고 보여지고요. 주변 사람의 도움이라던가 이런 지지로 그분하고도 굉장히 연인 관계로 발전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나오세요. 그러면서 뭔가 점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생각보다 빨리 가까워진다거나, 조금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좀 결혼 얘기라던가 이런 쪽으로 해서 발전적인 관계가 유지가 되면서 연애운은 굉장히 안정적인 좋은 운이라고 보여지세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애인이 있든 없든 집에 가만히 있지 마시고 최대한 그런 이 좋은 운을 활용하셔서 많이 좀 적극적으로 움직이시고 소개팅도 받아보시고 모임이든 동호회든 이런 거에 대해서 본인이 좀 많이 움직일수록 사람 만날 기회도 많아지고요. 좋은 운으로 연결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범띠 분들의 금전운은 어떨까? 금전운은 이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좋은 운이라고 나오고요. 상반기에는 만약에 무리한 투자를 했을 때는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가급적 하지 말라고 나오세요. 그리고 예를 들어 승진이라든가 이런 운이 있었다 하더라도 상반기에는 될 것 같지 않고요. 하반기에 뭔가 굉장히 좋은 운이거든요. 이거는 정말 팔짝팔짝 뛰는, 아싸 신났다, 굉장히 본인이 기분 좋게 주변 사람들한테 한턱 쏠 만큼 금전적인 운이 굉장히 상승하는 시기세요.
아마도 봤을 때는 하반기에는 뭔가 그 상반기에 노력하거나 시도했던 게 불발이 됐던 게 하반기로 이제 결과라던가 이런 게 다가오면서 뜻밖의 보너스라던가 인센티브를 받게 된다거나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그게 상승이 되면서 본인이 그 기대 이상으로 뭔가 금전운이 상승한다거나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를 노려서 금전적인 부분은 많이 좀 투자를 하거나 움직이시는 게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상반기에는 절대로 투자나 금전거래를 하면 안 된다고 나오시고요. 범띠분들의 직업운이나 사업운, 일은 어떨까 봤을 때 금전하고 사업하고 조금 비슷하다고 보여지네요. 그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라면은 상반기에는 여기 있는 위치에서 내가 더 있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살짝 이직을 할까 말까 갈등을 하는데 본인 마음만 예민해지고 어중간하게 걸쳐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뜻대로는 되진 않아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뭔가 좀 난감한 상황에서 갈등만 하지만은 직장운에 있어서는 이직은 아직은 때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때를 기다리라고 보여주시고요. 뭔가 그 하반기에 그래도 본인이 마음이 안정을 찾게 되고 이 직장에서 오래 뭔가 있고 싶다라던가 이럴 만큼 금전운도 상승되지만은 직업적인 부분이라던가 사업적인 면에 있어서도 미래를 볼 만큼 여유로워진다고 보여지시고요. 이 시기에는 직장 내에서도 사람들의 관계라던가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인정을 받으면서 여러모로 점점점 상승하는 운이세요. 전반적으로 금전, 직장, 사업하시는 분들도 하반기가 좋기 때문에 특히 인간관계를 좀 많이 감정적으로 잘 이렇게 좀 쌓으시고 활용하시면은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건강운은 범띠분들이 어떨까 봤을 때 건강은 범띠분들이 올해는 특별히 나쁘지 않고 충분히 내 생활에 있어서 여유롭게 뭐 안정을 찾을 만큼 건강운은 정말 좋다고 보여지세요. 약간 허리라던가 관절 부분이 조금은 평균보다는 안 좋아질 수 있겠지만은 크게 뭐 안 좋은 뭔가 신호라던가 이런 건 아니고요. 좀 더 스트레칭이라던가 근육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근육 계통만 조심하시면은 건강은 건강하다고 인정받을 만큼 좋은 운이라고 나오시거든요. 술을 좀 많이 드실 것 같아요. 올해 좀 2월에 인간관계가 좀 많아지거나 술자리가 좀 많아지는 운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술로 인해서 조금 건강, 간 손상이 있을 수 있어서 그 부분만 조심하시면 된다고 나오시네요. 자, 그러면 범띠분들의 행운의 숫자와 행운의 색깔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숫자와 행운의 색깔. 범띠분들의 행운의 숫자는 7번이라고 나와 있고요. 행운의 색깔은 연보라빛 아니면은 아예 그 새빨간 그 와인색 계통이 행운의 색깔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색상을 잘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범띠 여러분들의 운세를 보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